우리 고3 마더텅 등가속도 운동 한번 풀어볼게. 자, 우리 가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밑넓이가 뭐였지? 항상 헷갈리면은 단위 두 개 곱해보라고 했어. 자, 미터 per sec 제곱 곱하기 sec니까 미터 per sec 되는 거지. 따라서 이 밑넓이는 속도 변화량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0초부터 4초까지는 우리 A의 속도가 20m per sec만큼 증가하고 4초부터 6초까지는 10m per sec만큼 감소하는 거지. 그래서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은 처음에 이제 10m per sec, 4초 뒤에가 30m per sec, 그 다음에 4초부터가 이제 20m per sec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그려줄 수 있지. 자, 그러면 우리 A가 이동한 거리 한번 따져보면은 이때가 80m, 그 다음에 이때가 50m여서 우리 A는 130m를 이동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근데 B는 우리 6초 동안 10m per sec로 등속도 운동하니까 60m 이동했다는 걸 알 수 있지. 따라서 이 거리 L은 70m라는 걸 알 수 있어. 아니면은 처음에 둘 다 속도가 10m per sec로 시작하니까 여기서 이 B가 이동한 거리 자체를 이제 B와 이제 상대 속도 개념으로 나와 보면은 이 위에 A가 이동한 거리는 70m 나오겠지, 이 면적은. 따라서 이렇게 구해줘도 되고. 그 다음에 26번 봐볼게. 자, 우리 Q랑 R, A의 평균 속도 따져보면은 L은 2VT인 거 알 수 있어. 그러면은 QR 거리는 2분의 1 VT니까 4분의 1 L이겠지? 자, 그리고 이제 가속도 이용해서 우리 이 Q일 때 A 속도 한번 구해보자. 자, 2 곱하기 A 곱하기 L은 16V 제곱이야. 자, 그래서 2 곱하기 A 곱하기 이때 4분의 3 L이 궁금해. 왼쪽에도 4분의 3 곱해주면 12V 제곱이지. 얘는 나중 속도 제곱 빼기 처음 속도 제곱. 자, 따라서 절대값 씌워주면은 우리 나중 속도 제곱이 4V 제곱 나오고 나중 속도와 여기서 속도가 2V 나오지. 따라서 A가 Q에서 R까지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은 이제 거속 C니까 시간은 속도분의 거리야. 전체 거리 4분의 1 L이고 이제 속도가 이제 평균 속도가 V 되니까 우리 걸린 시간은 4V분의 L 나오겠지? 정답은 4번 나올 거야. 그 다음에 27번 이거 아까 풀어줬었는데 우리 똑같이 T만큼 걸렸으니까 B에서의 속도를 V 플러스 AT, C에서의 속도를 4V 전인 4V 마이너스 AT라고 두라고 했지.
자, 그러면은 우리 이동거리 B가 평균 속도 B가 나올 수밖에 없어. 왜냐면 속도가 같으니까. 자, 그래서 A의 평균 속도는 이제 V 플러스 2분의 1 AT 나오는 거고 B의 평균 속도는 4V 마이너스 2분의 1 AT가 나오는 거야. 자, 근데 이 B가 1대 3이지. 대각선끼리 곱해주면은 3V 플러스 2분의 3AT는 4V 마이너스 2분의 1 AT. 따라서 2AT는 V인 거 알 수 있어. B에서의 속도가 2분의 3V고 C에서의 속도가 2분의 5V인 거야. 그리고 이제 가속도 같으니까 우리 A에서 B까지는 지금 T 동안 우리 속도가 2분의 V만큼 변했지. 자, 그리고 그런데 우리 B에서 C까지의 이제 시간을 몰라. 근데 속도가 2V만큼 변했잖아. 그러면 몇 T만큼 흘렀을까? 4배 됐으니까 4배 돼야지. 따라서 우리 4T 되는 거야. 자, 4T 동안 우리 BC 사이의 거리 구해보면은 4T 동안 평균 속도 2분의 5V니까 10VT. 자, 근데 우리 AB 보면은 평균 속도 4분의 5V 곱하기 T가 L이네. 지금 몇 배야? 8배지. 따라서 얘는 8L인 거 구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28번 봐볼게. 자, 지금 평균 속도가 Q랑 R 사이의 평균 속도가 지금 2초 동안 21m 이동하니까 2분의 21m per sec인 거 알 수 있어. 몇 초일 때? 정중앙인 7초일 때. 자, 그리고 처음 속도 0이고 가속도 일정하니까 우리 나중 속도는 이제 그냥 A 곱하기 T라고 쓸 수 있단 말이야. 자, 근데 우리 7초일 때 2분의 21m per sec인데 우리 7초 지났대. 그러면 이때 가속도는 2분의 3 m per sec 제곱 되는 거지. 따라서 가속도의 크기는 1.5m per sec 제곱 맞고 t는 4초일 때 속력은 자, v 나중은 2분의 3 곱하기 4기 때문에 이때 속력은 6m per sec인 거 구할 수 있지. 그 다음에 디귿 2초부터 6초까지 이동 거리를 알고 싶으면은 자, 우리 6초일 때 속도가 뭐냐면은 이제 9m per sec, 2초일 때 속도가 3m per sec야. 자, 지금 평균 속도가 6m per sec인데 지금 몇 초 이동했어? 4초 이동했지. 따라서 24m인 거 맞지? 정답은 니은이 틀렸지.
6m/s니까. 따라서 정답은 기역 디귿인 거 알 수 있어. 자, 그리고 17번 풀어보자. 자, 17번 보면은 우리 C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건데 A와 C의 질량은 각각 M, 2M이고 P랑 Q는 각각 2초일 때랑 3초일 때 끊어진대. 0초부터 2초까지 가속도 2고 2초부터 3초까지 가속도 마이너스 1, 3초부터 4초까지 가속도 마이너스 3인 거 알 수 있네. 그러면은 이때 이제 이 힘을 FB, 이 힘을 FC라고 하면은 일단 0초부터 2초까지는 mg 플러스 FB 빼기 FC가 우리 2 곱하기 전체 질량 3m 더하기 MB라고 쓸 수 있고, 그다음에 2초부터 3초까지는 이제 P 끊어졌으니까 그리고 운동 방향 바뀌니까 FC 빼기 FB가 이제 2M 플러스 MB인 거 알 수 있지. 이때 가속도 1이고 그 다음에 이제 3초 이후부터는 우리 FC가 2M 곱하기 3인 거 알 수 있지. 따라서 우리 FC는 6M이었던 거야. 자, 그러면은 한번 대입해보자. 자, 근데 우리 지금 여기 너무 좋게 지금 형태가 똑같은 친구가 있어. 위아래 만약에 더해주면은 얘 날라가겠지. 자, 그럼 mg는 6m 더하기 2mb 플러스 2m 더하기 mb인 거 알 수 있어. 아, 그리고 이때 우리 중력가속도 10이니까 g 대신에 10m 써주자. 자, 그러면은 8m 더하기 3mb가 10m이니까 mb는 3분의 2m인 거 알 수 있지. 자, 그리고 mb가 3분의 2m이니까 이 두 번째 식에 넣어준다면 FC 빼기 6m은 3분의 8m인 걸 구할 수 있어. 따라서 FC는 3분의 26m인 거지. 자, 그러면은 FC, 아, 미안, 잘못 넣었다. FC 자리에 넣어줘야 되지. 자, 6MA, 6M 빼기 FB는 3분의 8m인 걸 확인할 수 있고, 따라서 FB는 3분의 10m인 걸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우리 FB는 여기 이 3초까지는 C랑 연결되어 있어서 속력이 같을 거고 3분의 10m이니까 그리고 질량이 이제 3분의 2m이니까 B의 가속도는 5지. 따라서 3초부터 4초까지 속력이 5만큼 증가한다는 걸 유추해 볼 수 있어. 따라서 이때 속력은 8m/s겠지.
그리고 나 오늘 늦게 잘 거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꼭 편하게 바로바로 물어봐서 내일 모르는 거 없고 다 해결된 상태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돼. 그리고 18번. 자, 지금 어떤 부분 봐야 되냐면 우리 크기와 방향이 같은 힘을 받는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우리 B는 가속도가 만약에 이제 A 가속도가 A라고 한다면 B 가속도는 2A겠지. 자, 근데 B가 지금 속도가 2분의 V만큼 변했어. 그럼 A는 속도가 4분의 V만큼 변해야겠지. 같은 시간 동안 속도 변화비가 2대 1이어야 가속도가 2대 1일 거니까. 자, 그러면 A는 이때 속력이 4분의 3V야. 자, 그러면은 우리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2D는 A 먼저 볼게. 평균 속도 8분의 7V 곱하기 T지. 그 다음에 B는 D 플러스 X가 평균 속도 4분의 3V 곱하기 T인 거 알 수 있어. 따라서 나눠주면은 2D D 플러스 X가 약분해주면은 6분의 7이지. 따라서 12D는 7D 플러스 7X여가지고 5D는 7X, X는 7분의 5D인 거 바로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19번 봐보자. 자, 이때 가속도를 내가 만약에 맨 처음에 이제 2A라고 놨으면은 이 뒤에 가속도는 2A겠지. 자, 그리고 이 힘 이제 FA, 이 힘 FB라고 하면은, 자, 처음에는 둘 중에 이제 FB가 더 셌나 봐. 그러니까 앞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속력이 증가했다 감소하는 거겠지. 가속도의 방향이 바뀌니까. FB 빼기 FA가 우리 5MA고 그 다음에 FA는 6MA래. 자, 그러면은 대입해주면 FB는 11MA인 거지. 자, A의 운동 방향은 항상 속도 부호라고 했어. 자, 지금 가속도 부호가 반대인 거지. 속도 부호는 둘 다 Y값 플러스지. 그래서 T일 때랑 5T일 때 같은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5T일 때 가속도의 크기. 자, A는 가속도의 크기가 2A야. 자, B는 가속도의 크기가 F는 MA니까 A는 M분의 F겠지. 자, 질량 2M으로 나눠주면은 2분의 11A라는 거 알 수 있어. 따라서 4분의 11배인 거 맞지? 그 다음에 디귿 4T부터 6T까지 B의 이동거리 구해볼 건데, 자, 지금 이 B 친구는 가속도가 2분의 11A고 A는 4T분의 V니까 이제 2분의 11A면은 이제 8T분의 V가 될 거야. 8T분의 11V가 될 거야. 자, 4T분의 11V만큼 속도가 증가하면 돼. 그럼 이때 속도가 4분의 5V겠지. 자, 그러면은 이때 B의 이동거리는 이 면적이 이동거리가 되는 거니까 이제 윗변 더하기 아랫변 4분의 19V 곱하기 밑변 2T 곱하기 3 사다리꼴이니까 2분의 1 해주면은 4분의 19VT 나오는 거 알 수 있지. 그 다음에 20번 보자. 자, 20번 보면은 지금 가속도가 처음에 이제 1이었고 그 다음에 가속도가 2분의 1이야. 자, 이 힘을 F, 이 힘을 2F라 둘 수 있겠지. 왜냐면 F는 MA고 같은 경사면이면 가속도 같으니까. 자, 1초부터 3초까지 C가 이동한 거리는 3m인 거 맞지? 자, 그 다음에 우리 C의 질량 한번 구해보자. 자, 처음에 3F는 3 더하기 MC 곱하기 1이지. 그 다음에 1초부터 3초까지는 P가 끊겼으니까 A가 없는 A 역할이 없어. 그럼 전체 알짜힘 F는 1 더하기 MC 되겠지. 자, 그래서 1 더하기 MC 대신에 F 넣어주면은 3F는 2 더하기 F 돼버려서 F는 2뉴턴 나오는 거지. 자, F는 2뉴턴이니까 2는 1 더하기 MC. 따라서 3F는 3 더하기 MC. 아, 그치. 3F는 2 더하기 F. F는 1 더하기 MC 곱하기 2분의 1을 안 해줬구나. 자, 그러면은 자, 2F가 1 더하기 MC 되지. 자, 그러면 1 더하기 MC 대신에 2F 넣어주면 3F는 2 더하기 2F. 따라서 F는 2. 자, 그래서 F에다가 이제 2 넣어주면은 6은 3 더하기 MC 되지. 따라서 MC는 3 kg. Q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자, Q가 C를 당기는 힘의 크기 보면 더 편하겠지. 어차피 그 크기 같으니까. 자, C의 질량 이제 3kg이니까 0.5초일 때 가속도 1이니까 3, 2초일 때 가속도 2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지. 3배가 아니라 2배인 거 알 수 있겠다.